참 좋은 날입니다. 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말씀을 통해 샘솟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5월 24일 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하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아멘. 성경은 올바른 해석을 통해서 적용을 해야 합니다. 적용의 방법은 물론 다를 수가 있습니다. 십계명과 같이 시대나 문화의 차이 없이 쓰여있는 그대로 적용을 해야 하는 적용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적용 방법은 시대나 문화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떠한 적용 방법이든 제일 중요한 것은 올바른 해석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 때문에 설교자분들이 가끔씩 이 본문의 배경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혹은 문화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올바른 해석을 할 수 있도록. 오늘 저희들 방금 읽었던 이 본문에는 이 방금 이야기한 두 가지의 다른 적용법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2절에서 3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여기서 2절에서 바울은 이 고린도 성도들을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칭찬을 하느냐? 바울이 가르친 그대로 행하는 이 고린도 성도들의 모습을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가르쳐준 그대로 행하였던 것은 바로 차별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대에서, 이 바울의 시대에서 차별은 너무나도 당연히 일상 가운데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주인과 종에 대한 차별이 있었고요.
유대인과 헬라인에 대한 차별이 있었습니다. 또한 남자와 여자에 대한 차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린도 성도들은 이 바울에게 이 가르침을 받은 대로 그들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신분이 어떻든, 인종이 어떻든, 성별이 어떻든 차별하지 않고 그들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받은 것처럼 모두에게 세례를 베풀고 모두에게 교회를 들어올 수 있도록 허락하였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함께 남녀 구분 없이, 유대인 헬라인 구분 없이, 주인과 종에 대한 신분에 대한 구분 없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말씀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이 차별 없음이 차이 없음으로 잘못 해석을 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이 본문의 이 3절을 통해서 차이에 대해서 그리고 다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요즘 시대에 꽤나 많은 분들이 이 여기 쓰여있는 이 여자의 머리는 남자다 라는 것만을 보고서 이 구절은 이 시대에 맞는 구절이 아니다. 이 구절은 이 요즘 시대의 이 문화에 맞지 않는 구절이다. 어떻게 보면 틀린 구절이다 라고 말을 하시는 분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구절을 보면서 특히나 이 여성분들 가운데 조금 이 구절은 좀 여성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구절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 차별하느냐? 왜 남자만 머리가 되어야 하느냐? 여자도 충분히 이제는 머리가 될 수 있다. 이 시대가 달라졌기 때문에 여자도 머리가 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씀이 나오는 것은 이 구절을 잘못 해석하였기 때문에 오해가 생겨서입니다. 지금 여기 이 3절에서 바울은 누가 더 우월하고 누가 더 열등하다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것은 다름을, 차이를, 그리고 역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 딱 한 부분만을 봐서는 안 됩니다. 성경을 볼 때는 전체를 보아야 합니다. 맥락을 봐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여자의 머리는 남자다라는 이 한 부분만을 보고서 잘못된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남성분들도 그렇고 여성분들도 그렇습니다. 남성이 무언가 좀 더 대단하고 남성이 뭔가 좀 더 위대하다라는 그런 잘못된 해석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잘 보아야 하는 것은 이 3절에는 여자와 남자만을 비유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에 예수님의 머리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보다 열등하신 분이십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보다 낮으신 분이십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보다 능력이 없으신 분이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더 우월하고 누가 더 열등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존재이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같은 동등한 하나님이시되 각자 하시는 역할이 다르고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기서 말하는 여자와 남자, 좀 더 정확히는 아내와 남편은 역할이 다르고 차이가 있는 것이지 그들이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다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다. 누가 더 중요하고 누구는 덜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동등하지만 동등함과 함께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다름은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정하신 질서이다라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만드시고 그리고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하와를 보면서 무슨 말을 합니까? 나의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최고 중에 최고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영광 중에 영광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 어디에 우월이 있고 열등이 있습니까? 여기 어디에 높고 낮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나로부터 나왔기에 우리의 자녀들은 나보다 열등하고 나보다 낮은 존재이고 나보다 귀하지 않다라고 말을 합니까? 아니, 오히려 나의 자녀가 위험에 빠지면 나의 모든 것을, 나의 목숨을 희생해서라도 나의 자녀를 구하려 합니다.
우리는 이것이 차별이 아닌 차이임을 인식하고 인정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세우신 질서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머리됨이 더 뛰어나 보이고 더 존귀해 보입니까? 그 머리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 권위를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 더 낮아 보입니까? 아니요, 사실 머리됨은 더 많은 수고를 의미를 합니다. 더 낮은 곳으로 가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더 많은 희생을 의미를 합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 구역장님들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구역의 장이라고 해서 더 편한 일을 찾고 계십니까? 이분들이 구역의 장이라고 해서 더 명예만을 쫓고 계십니까? 아니요. 구역원들을 위해서 더 많은 수고를 하시고요. 구역원들을 위해서 더 많은 무릎을 꿇고 계시고요. 구역원들을 위해서 더 많이 낮은 곳으로 가셔서 섬기고 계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 되신 분이십니다. 그러한 예수님께서 뒷짐을 지고 아무것도 안 하셨습니까? 아니요. 그 누구보다 낮은 곳으로 가서 섬기셨습니다. 제자들을 위해서 발을 씻기신 분이 바로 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질서는 뛰어나고 뛰어나지 않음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다름과 역할을 그리고 차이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2절과 3절이 오늘날에도 그대로 적용해야 되는 그 질서라면 오늘날에는 좀 다르게 적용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clears throat> 4절에서 5절 읽겠습니다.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이 당시 고린도 도시의 문화 가운데 이 결혼한 여자는 공공장소에서 이 면사포나 이 천을 머리에 둘러 얼굴을 가렸어야 합니다. 그렇게 결혼한 여성이 공공장소에서 얼굴을 드러낸다라는 의미는 내가 다른 남자와, 나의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와 성관계를 맺을 의사가 있다, 매춘을 할 의사가 있다라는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 가운데 이 교회에 나와서 면사포와 천을 쓰지 않고 대표 기도를 하고 예언을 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다른 이들에게 오해를 갖게 하고 다른 이들에게 시험을 들게 하며 뿐만이 아니라 고린도에 있었던 이 믿지 않는 자들이 보기에 이 교회라는 공동체가 굉장히 음란한 공동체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들이 여자처럼 똑같이 면사포를 쓰고 천을 쓰는 것이 여자와 같이 행동을 하는 것이 다른 이들로부터 오해를 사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 성도들이 말씀을 잘못 해석해서 차별과 차이를 구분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차별의 없어짐이 차이의 없어짐이라고 생각하여서 남자가 여자처럼 행동을 하고 여자가 남자처럼 행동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잘못 해석하고 잘못 행동하고 있는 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그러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해석은 면사포를 쓰고 안 쓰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인정해라. 남편과 아내의 차이를 인정하고 남편은 머리 되신 예수님을 위해서, 아내는 머리 되는 남편의 영광을 위해서 지혜롭게 행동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지켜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구절을 우리 읽고 있는, 그리고 묵상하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합니까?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여기서 권면을 하는 것처럼 여자는 면사포를 쓰고 남자들은 면사포를 쓰지 말아야 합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 해석이 중요합니다. 바울이 권면하는 것은 형식을 따라라 라는 것이 아니라 남자든 여자든 여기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본질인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존중하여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읽으며 우리가 이 땅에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질서 가운데 이 땅으로 보냄 받았는지를 기억하고 인식하고 실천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올바르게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올바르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나눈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트렌드, 세상의 문화, 세상의 흐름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 안에서 지혜롭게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그 질서 안에서 기억하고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 질서를 실천하며 나아가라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께서 세우신 질서 안에 다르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를 보시며 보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세우신 질서, 보기 심히 좋았던 그 질서 안에서 주님께서 부르신 그대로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주님께서 역할을 주신 그대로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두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모든 나아감을 통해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의 영광 안에서 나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될 수 있도록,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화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온라인 예배와 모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모이지만 그 예배와 모임 가운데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참석자들이 그 예배와 모임에 정성을 다해 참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화요 중보 기도 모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화요 중보 기도 모임이 성령 충만한 기도 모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이 화요 중보 기도 모임이 교회의 영적 동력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C국의 임동화 선교사님, 필리핀의 오정윤 선교사님, 러시아의 김성종 선교사님을 위해서, 그분들의 사역을 위해서, 그분들의 삶을 위해서, 그분들의 모든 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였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